자, 이천십구 학년도 어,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일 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자. 자, 일 번. 자, A라고 하는 것이 엑스와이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A라고 하는 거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더하시면 동류항끼리 됐을 때 이엑스와이라고 하는 것에 x하고 마이너스 x를 더해주시니까 사라지겠고, 여기는 더하기 일 돼서 정답 일 번. 자, 다음. 자, 두 집합 이것에 대해서 A랑 B랑 같다는 얘기는 여기는 일과 이, 그리고 여기는 일과 사, 그리고 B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 이라고 하는 것이 곧 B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각각의 원소들이 같아야겠지. 그러려면 A라고 하는 것은 사일 수밖에 없겠고 B라고 하는 것은 이일 수밖에 없다. 두 개를 곱해주면 정답 이 번 팔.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켤레 복소수 Z bar라고 하는 것이, 자, 이 마이너스 i와 하나는 어, Z, Z라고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한, 우리 이걸 알고 있지. Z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바의 바가 곧 Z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것과 이 플러스 i라고 하는 것이 그때의 이 값이 되겠고, 정답은 사, 오 번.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 대한 두근이 이와 팔이라고 했어. 그랬을 때 우리 알고 있는 사실, 두근에 대한 합이라고 하는 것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은 두근의 합이니까 십이 되겠고, b라고 하는 것은 두근의 곱이니까 팔이 십육이 돼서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십과 b라고 하는 것을 두 개를 더해 주시니까 정답은 육, 사 번. 다음 가자. 자, 오 번. 자, 두 직선 이것이 이것이 서로 평행하다라고 그랬어. 평행한 조건이 무엇이니? 라고 하면 우선은 기울기는 같아야겠고 그때의 y절편은 서로 달라야 된다라는 것에 의해서 y절편 다른 건 당연한 겠고 k 삼 케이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칠이랑 같아야겠지. 그럼 삼 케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구가 돼야겠고, 그랬을 때 삼 케이는 그냥 삼이다 라는 거 정답 삼 번. 자, 다음 육 번. 자, 얘에 대해서 얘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 이 부분이 자꾸 공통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가지고 내가 large A로 치환을 하는 순간 large A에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였다고가 되겠고, 한 번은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 한 번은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거 한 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치환했던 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쏙 집어넣게 되면 여기는 이 식은 x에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식 한 번, x에 대한 제곱에다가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식 한 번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는 얘랑 얘랑 그대로 같다가 돼버리면 결국에는 b는 얼마일 수밖에 없고 삼일 수밖에 없고 a는 똑같이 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랬을 때 이 두 개를 가지고 더하시게 되면 정답은 사 번. 자, 다음 가자.
칠 번. 자, 만약에 F라고 하는 것이 요딱으로 나와 있어. 그랬을 때 G 인버스라고 하는 것은 G에 대한 역함수를 말하는 건데 얼마를 써줘야지 얘가 삼이 되겠니? 라는 것이니까 반대로 갔을 때는 잘 해봐. 얘가 얼마를 쏴야지 얘가 삼이 되겠니? 라고 한다면 얘는 오를 쏴야지 얘가 삼이 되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그냥 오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 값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자, 지에프 사라고 쓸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가능하니? 자, 그랬을 때 에프 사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이 값에 대해서 대입한 값, 칠을 대입한 값이 되게, 칠이 되겠고, 얘 칠을 가지고 대입한 지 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 칠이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이가 되겠다. 그래서 여기는 이 오와 이를 더해주니까 정답은 이 번 칠. 자, 다음 갑시다. 자, 좌표 평면의 두 점 이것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한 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거는 내분점 그냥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바로바로 나오는 거 아니겠니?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자. 자, A라고 하는 점 그대로 한번 써주시고, 자, 그렇기 때문에 A라는 점 일 콤마 칠 써주시고 B라는 점 이 콤마 A 써주시고, 자, 선생님이 그대로 이 대 일 외분이라고 한다면 이 외분점 공식 자체가 이 마이너스 일 이거 크로스로 그대로 써달라고 그러지 않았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 이 한번 써주시고 마이너스 일 한번 써주시고 이 한번 써주시고 마이너스 일 한번 썼을 때 이에 곱해지는 것은 얼마냐면 크로스로 곱해서 x좌표로 x좌표가 만들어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가 곱해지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과 곱해지는 거, 다시 일과 곱해지는 것은 다시 한번 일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와 곱해지는 것은 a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일과 곱해지는 것은 칠이 돼버려. x좌표로 x좌표가 만들어지고 y좌표가 y좌표로 만들어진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 얘가 x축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그때는 다시 한번 y좌표가 얼마가 된다? 영 된다라는 사실 아니겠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분자 자체가 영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에이 마이너스 칠이라고 하는 것이 영이다. a는 이분의 칠이다. 사 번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 가자. 구 번. 자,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서 라고 했는데 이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요딱으로 나와 있어. 그랬을 때, 자, 얘에 대한 최대값이 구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는 이 함수 자체가 우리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겠니? 자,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 대칭축 자체가 x는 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만큼 삼만큼 떨어져 있다면 얘 대칭의 성질에 의해서 삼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가까이 붙어 있겠고, 얘에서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에서 같겠니? 아니면 삼에서 같겠니? 라고 하면, 아니면 이에서 같겠니? 라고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일에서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대칭성이 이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거기에서 거기 범위, 마일에서부터 삼까지의 범위에서 당연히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것이 그냥 구다라는 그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일에다가 더하기 사에다가 더하기 k라고 하는 것이 구가 나온다. 이, 식, 이 식이겠고, 그럴 때 k는 얼마가 나온다? 사가 나온다. 정답 사 번. 자, 다음 가자.
자, 십 번 갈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러한 부등식에서는 이것을 그대로 바로 풀 수가 없고 무조건 그 x의 범위에 따라서 나눠줘라, 나눠주라 라고 하지 않았니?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로 나누시겠고 두 번째 케이스로 나눌 건데, 첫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는 x라고 하는 것이 자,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 작을 때, 다시 말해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을 때, 자, 이때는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가능하지 않겠니? 자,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을 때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부호가 마이너스를 튀어나오면서 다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서 절대값을 벗겨주시면 되겠고, 그랬을 때는 여기는 좌변은 x 그대로 되겠고 여기는 우변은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칠 였다고 되는 거 아니겠니? 자, 그러면 여기는 얘는 사 엑스가 되겠고 여기 넘겨주시면은 마팔 되겠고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는데, 자, 이때는 이 범위 내에서의 이 범위이기 때문에 결론은 이 경우와 이 경우를 그대로 겹쳐지는 부분을 찾아달라. 자, 연립을 찾아달라라는 말과 같아져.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작다라는 이 범위와 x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라는 그 범위에 겹쳐지는 부분은 사실상 얘가 되겠고, 자, 이 범위와 자, 다시 한번 가자. 여기 범위에서는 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 그대로 되겠고, 절대값 풀어줄 때 여기는 그냥 풀어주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칠 되니까 마이너스 육 되는 것까지 괜찮겠니? 자, 그러면 그대로 가지고 얘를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육 그대로 됐을 때 x의 범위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삼이 돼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범위와 이 범위에 대해서 자, 마찬가지로 여기 범위 일 대에 대한 이 범위가 값이 나올 거기 때문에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가 돼버리면서 마 삼보다는 작다가 돼버리지. 자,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이 이렇게 되겠는데 결국에는 이 범위와 이것일 때에 대해서 분류를 잘 하셨고 그 분류에 대해서 해가 나온 이 값과 이 값을 가지고 또는으로 연결하게 되면 겹쳐지는 모든 부분이 되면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범위가 결국에는 완성이 되지. 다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범위, 잘못 썼네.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범위가 완성이 되지. 자, 그랬을 때에 대한 모든 x값의 합이라고 했는데, 자, 당연히 그 정수의 x값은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과 이 여기까지 괜찮겠고 다 더하시면 정답 이가 되겠다. 오 번 되겠지. 자, 다음 가자. 자, 십일 번 갈 건데, 자, 얘가 결국에는 항등함수란 얘기는 결국에 마삼 대입했을 때도 마삼 나와야겠고 일 대입했을 때도 일 나와야겠다. 같은 값을 대입했을 때 같은 값이 나온다. 이게 항등함수의 정의 아니겠니? 자, 그럼 마삼을 대입할 때는 이 함수에다가 대입을 할 거기 때문에 마육에다가 더하기 a라고 하는 것이 마삼 나와야겠고 일을 가지고 대입할 때는 여기다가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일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갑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이 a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그냥 삼 나오는 거 아니겠니? 자, 이때의 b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일, 일 지워지니까 이가 나오는 거 아니겠니? 자, 두 개를 곱해주시니까 정답은 이 번. 다음 가자.
자, 좌표 평면 위에 a, a제곱이라고 그랬고 x축 위의 점 마이너스, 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y는 사 엑스 위에 있을 때라고 했기 때문에, 자, x축의 방향으로 얘는 점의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그대로 더해달라라고 그랬고 얘도 그대로 더해달라고 그랬어. 그러면 여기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a제곱에다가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것이 곧 이 평행이동한 후의 점이 되는 건데 얘가 곧 어디, 어디에 있다? 결국에는 여기 점 위에 있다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a제곱에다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것이, 자, 얘를 가지고 네 배를 해주시면 결국에는 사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면서 넘겨주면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다시 사 에이에다가 넘겨주면 플러스 사라고 하는 것이 영 돼버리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제곱은 영, a는 이가 돼버리지. 정답은 오 번. 다음 가자. 자, 얘가 x의 값의 범위에 따라서 얘가 p, q에 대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이라고 돼 있어. 자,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는, 자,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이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이것이 충분 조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를 했었지. 자, 그러면 이 범위대로 이렇게 되기 위해선 다시 말해 P라고 하는 그 진리집합 자체가, 자, X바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것이 마인과 n 사이이기 때문에 X의 범위는 오 마이너스 n, 오 다시 오 마이너스 n과 오 플러스 n이 되겠지. 왜? 다시 한번 여기는 마이너스 n과 n 사이인데 그게 엑스 마이너스 오와 엑스 마이너스 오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와 오 사이의 범위가 된단 말이야. 그렇지? 아, 다시. 자, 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n과 n 사이의 범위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의 범위는 오 마이너스 n과 오 플러스 n 사이의 범위가 돼버리는 거지. 자, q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진리집합 자체도 마찬가지로 x와 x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버리겠는데, 자, 결론은 이거야. 자, 여기는 얘가 결국은 여기에 쏙 다 들어가기 위해선 이 오 마이너스 n이라고 하는 것 얘가 엿가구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니? 자, 그러려면 조건이 끝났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은요, n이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렇게 되는 자연수 n의 개수는 정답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가 돼버리지. 정답 오 번 되겠다. 자, 다음 가자. 자, 십사 번 좌표 평면 위에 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는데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은 각각 y축과 만나는 점이 영 a와 영 b라고 했어. 자, 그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사실상 여기에서 그은 것이기 때문에 이건 곡선 밖에서 점에서 그은 것이고, 자, 그러면 이때의 점에 대한 이 직선에 대한 방정식 자체가, 자, 기울기 m이라고 하는 거 모르는 거고 이 마사를 지난다 이렇게 둘 수가 있겠는데, 자, 이거 전개만 조금 해보자. 엠엑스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이엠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것이 영 된다. 여기까지 괜찮겠지? 자, 그러면 x 계수 먼저 써주시고 y 계수 먼저 써주시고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것이 영 된다. 여기까지 괜찮겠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께 접한다라는 얘기는 물론 판별식이 영이다 써도 돼. 근데 식이 조금 더러워질 거기 때문에 나는 그냥 여기서 중심까지의 거리가, 이 직선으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이랑 같다 이렇게 가주실 거고, 자, 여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기 때문에 m제곱에다가 더하기 일 요따구가 될 거야. 자, 그랬을 때 여기다가 그대로 영, 영을 대입하시게 되면 다시 중심의 좌표가 여기 영, 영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x 대신에 영, y 대신에 영을 대입하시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에다가 마이너스 사 요따구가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러면 여기는 절대값 아니기 때문에 플러스로 고쳐도 상관이 없겠고, 그랬을 때 넘겨준 다음에 양변을 제곱하시게 되면은 자, 여기는 이라고 하는 것에 m제곱에다가 플러스 일 요따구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좌변에 있는 것은 이라고 하는 것에 m 더하기 이라고 하는 것 전체의 우리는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는 것이겠고, 자, 그랬을 때 자, 좌변에 우변에다가 똑같이 이를 약분해 주시면 여기는 이라고 하는 것에 m 플러스 이만 제곱해 주시면 되니까 m제곱 플러스 사엠에다가 플러스 사가 되는 거 괜찮을까? 여기는 m제곱에다 플러스 일 되는 거 괜찮을까? 자, 얘는 이엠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팔엠에다가 더하기 팔 되는 거 괜찮겠니? m제곱 플러스 일 되겠죠. 자, 넘겨주시니까 m제곱에다가 플러스 팔엠에다가 더하기 칠은 영 되겠고, 자, 일과 칠 했을 때 플러스 플러스 둘 다 붙여주시면 m은 마일 또는 마칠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직선의 방정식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니? 자, 한 번은 자, y는 자, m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대해서 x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것, 결국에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 자, y는 한 번은 자, 마이너스 칠이 기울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에 대한 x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거, 그럼 마이너스 칠 엑스에다가 플러스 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십까지가 된다라는 거. 자, 이때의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이때의 y절편은 십이기 때문에 얘 두 개를 더해달라라고 한다면 y절편 두 개를 더해라. 정답은 얼마? 팔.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 가자. 자, 십오 번 갈 건데, 자, 선생님이 그랬습니다. 뭐라고? 자, x제곱 마이너스 x처럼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라고 나와 있어 라고 한다면 이 차식으로 나눌 때 내가 뭐라고 그랬어? 그 검산식부터 써달라고 그랬지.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x. 자, 인수분해까지도 됩니다. 깔끔하게 되네요. 자, 몫이 뭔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머지가 a, x 플러스 a라는 사실까지 알아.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이거는 얘는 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여기 조심하시면서 바로 육이라고 하는 거, 어, 그냥 검, 미안, 나머지 정리 한번 씁시다. 자, 얘가 영 되는 값 자체가 x는 육, 영이기 때문에 그 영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그 에프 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육 되는 거 아닐까? 자, 에프 일이 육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는 문제밖에 되지 않아. 자, 육이라고 하는 것은 일 대입하시면 사라지겠고, 일 대입하시면 여기는 이에이가 돼버려서 a라고 하는 것은 그냥 삼 나오겠다라는 것까지. 정답은 그래서 삼 번. 자, 다음 가자. 자, 십육 번. <clears throat> 자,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고 부피가 백팔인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만들 수 있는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의 최소값은 이라고 돼 있는데, 자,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이런 거야. 자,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자, 부피가 백팔이라고 나와 있어. 자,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래. 그리고 나머지는 뭔진 몰라. 자, 그리고 부피가 백팔이라고 한 얘기는 육 에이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백팔이라는 사실이니까 에이비 곱한 것은 아, 육으로 나누시면 육이는 육, 육, 팔에 사십팔, 정답 십팔 되겠다. 자, 이거와 이것까지 알고 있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우리 알고 있는 사실 루트 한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의 최소값이기 때문에 육육에 삼십육 더하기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대각선의 길이가 되겠고, 얘에 대한 최소값은 우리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여기는 얘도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다는 사실은 얘가 각각 다 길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여기는 삼십육이라고 하는 것이 더하기 여기는 얘가 더 크거나 같다가 돼버리면서 얘는 그대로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 루트 한 다음에 에이비가 돼버리는데 이 한 다음에 루트 한 다음에 에이제곱 비제곱이 여기 그대로 들어가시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그냥 에이비가 돼버리는 거야. 다시 말해 십팔이 그냥 곱해지는 거라고. 자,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니? 여기까지. 왜냐면 자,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하는 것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자, A라고 하는 것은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두 배의 루트 에이비가 된다는 사실, 이게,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거든. 그런데 여기는 얘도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얘 더하기 얘 최소값 자체가 두 배의 루트 에이제곱 플러스 에이제곱 비제곱이 돼버리는데 이때 에이비가 그냥 곱해지게 돼버려. 왜? 양수니까 앞으로 둘 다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 자체가 십팔이 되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게 되겠고, 얘에 대한 최소값 자체가 이것이 되겠는데 얘가 삼십육이고 얘가 삼십육이고 그러면 루트 칠십이가 되는 거 아닐까? 그러면 육 루트 이가 돼서 정답은 일 번. 다음 가자. 자, 십칠 번 갈 거야. 자, 십칠 번은 자, 우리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걸 딱 보자마자 무슨 공식이 떠올라야 돼? 당연히 합차 공식 떠올라야 되는 거 아니겠니? 자, 당연히 합차 공식. 자, 그래서 십칠 번은 우리가 루트 여기가 자꾸 반복되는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 부분을 A, B라고 각각 치환하게 되면은 한 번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그 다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둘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여기는 이 부분은 이렇게 둘 수가 있겠는데 한꺼, 한꺼번에 써주시면 A 세제곱, A 여섯 제곱 마이너스 B 여섯 제곱이 되겠고, A 여섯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백팔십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그냥 십삼에 대한 여섯, 아니죠. 여기가 세제곱이 돼버리겠지. 자, 여기가 백팔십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십삼에 대한 세제곱인데 이 백팔십이라고 하는 숫자 자체가 어떻게 나온 수일까를 약간 소인수 분해를 해보시게 되면은 이거 자체가 사실 십삼과 십사에 대한 곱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십삼과 십사에 대해서 이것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십삼에 대한 세제곱을 말하는 거야. 사실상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문제였고, 십삼에 대한 세제곱을 묻게 되면은 십사에 대한 세제곱에서 빼기 일에 대한 세제곱 요따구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럼 십삼에 대한 세제곱을 묻게 되면 결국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여기는 십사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 한 번. 그래서 여기서 십삼에 대한 네 제곱이 나왔던 거고, 자, 한 번은 십사에 대한 제곱 플러스 십사.
플러스 일 이었다고 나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여기가 십삼에 대한 네 제곱이 되겠고 여기는 계산해 주시면 백구십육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일 이렇게 돼버리겠고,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계산하시니까 백, 이백십이 돼버리고 이백, 이백십일이 돼버려서 정답은 그래서 일 번 나온다라는 것까지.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러면 조금 더 가보자. 자, 다음 가자. 자, 십팔 번. 여기는 얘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피큐에 대해서. 자, 실수 피큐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 이 식부터 전개부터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인데, 자, 앞에 거 전개하시니까 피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큐제곱, 그 다음 여기는 더하기, 여기는 사 피큐아이, 얘가 곧 마이너스 십육 아이가 돼버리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그 얘기는 여기는 이 부분이 실수인데 실수부가 영 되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제곱, 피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여기는 십육, 그 다음 다시 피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큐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영 되겠고, 그러면서 자, 여기는 사 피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영 아니지 마이너스 십육이 되도록 한번 찾아보자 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얘를 한번 풀어주시면, 오케이. 자, 다시. 어, 초점이 잘 안 맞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얘는 인수분해가 될 거기 때문에 한 번은 p 플러스 이큐, 한 번은 p 마이너스 이큐로 인수분해가 되겠고, 그 얘기는 p가 이큐일 때 한 번 풀어주시고 p가 마이너스 이큐일 때 한 번 풀어주시고, 자, p가 이큐일 때는 사 피큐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십육일 수 있겠니? 자, 사 피큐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십육일 수 있겠니? 이 생각이야. 만약에 p가 이큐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대입하는 순간 그냥 여기는 팔 큐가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래. 그러려면 q제곱이 마이너스, 다시 q제곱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q값 자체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것부터 출발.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하는 순간 여기는 마이너스 팔 큐제곱이 되겠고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래. 그러면 q제곱이 얼마가 된다? 그냥 이가 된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q제곱이 이가 된다는 얘기는 q값이 이 또는 다시 어, 루트 이 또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데 당연히 그냥 루트 이가 아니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될 수밖에 없어. 왜? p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양수라고 나와 있거든. 자, q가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p라고 하는 것은 얼마냐면 그냥 이 루트 이가 돼버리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합이기 때문에 얘 두 개를 합해주시면 루트 이가 되겠고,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 자, 그 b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곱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거와 어떤 것을 곱해라? 얘랑 얘랑을 곱해라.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을 그 두 개를 제곱 제곱에 대한 합을 구하라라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와 십육을 더해주면 십팔 된다라는 것까지 정답 이 번 나오죠. 다음 가자.
자, y는 x제곱 위에 점 t, t제곱이라고 했어. 그런데 얘가 y는 x 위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위에 점을, 대칭 이동한 점을 b라고 했어. 자, 그랬을 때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이렇게 돼 있대 라고 한다면, 자, 이거 사실상 그래프 그리면 끝나는 문제거든. 그래프 한번 같이 그려보자. 해보자. 오케이. 자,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얘가 y는 x제곱인 거고, 자, 여기 위에 임의의 점 t, t제곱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여기에 어떠한 점이 있는데 얘가 일, 일이래. 이건 냅두자. 그러면서 얘가 t, t제곱이라고 둔다라고 했고, 자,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기 때문에 걔를 b라고 하고, 자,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대칭 이동한 점을 우리가 b라고 할 거야. 얘가 a인 거야. 자, 그런데 A, B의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와 D라고 하자. A에서 B에서 C와, 오케이, 다시 여기에 C와 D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사각형 얘 A, B, D, C에 대한 넓이. 다시 A, B, D, C에 대한 넓이를 구하는 이러한 문제. 얘가 팔분의 일이란데. 자, 이 얘기는요. 우선 얘가 t, t제곱인데 여기는 이것에 다시 한번, 자, 여기에 대한 좌표 자체가 t제곱, t가 되는 것까지는 괜찮을까? 자, 여기까지는 괜찮겠고, 자, 얘가 t제곱, t가 된다라면 결국에는 여기에 대한 이 길이, 길이가 곧 이거가 될 거야. 다시 한번 여기에 대한 x좌표, x좌표에 대한 합이 곧 뭐야? 디씨에 각각에 대한 디비 길이, 어, 이 길이가 될 거야. 그럼 디씨에 대한 길이라고 하는 것은 x좌표끼리 뺄셈이기 때문에 그냥 t-t제곱, 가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t-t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 B, D, C에 대한 넓이 자체가 곧 무엇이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이 무엇이냐? t제곱 더하기 t. 그 다음 t-t제곱, 이게 높이가 되는 거야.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거 한 것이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결국엔 얘가 t제곱으로 묶어내시면 이분의 일 t제곱으로 묶어내면 얘 t 묶어내고 얘 t 묶어내면 여기는 t 플러스 일 한 번에 여기는 일 마이너스 t 한 번에 이렇게 묶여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마이너스 t제곱이 돼버려서 여기는 나에 들어갈 식 자체가 뭐인 거야? 일 마이너스 t제곱인 거야. 자, 그러면 얘가 곧 팔분의 일이다라는 얘기는 결국엔 얘 전체가 팔분의 일인 거고, 자, 이렇게 되도록 하려면 얘가 전체가 사분의 일인 거지. 자, 여기까지 괜찮겠지. 자, 그러면 얘가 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t값을 찾아달라라는 게 문제고, 자, 그렇게 되는 t값은요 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한번 t값을 찾아보자 라는 게 문제야. 자, 어떻게 찾을까 라는 생각이야. 자, 얘는요 사실상 전개를 해서 풀어버리는 게 맞죠. 그래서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전개 한번 해볼게. 그럼 얼마가 되니? 여기는 어, 일 마이너스 t제곱, 이것에 대해서 t제곱, 얘가 사분의 일. 자, 그러면 얘는 얼마?
얼마가 되니? 자, 마이너스 t 네제곱 플러스 t제곱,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영 될 거니까 여기서는 사실 t제곱이 이분의 일이 된다. 다시 어, t제곱 여기서 어떻게 된다? 자, t에 대한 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자, 사티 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티제곱에다가 플러스 일은 영 된다라는 사실을 알겠고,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 된다. 다시 말해 t제곱이 이분의 일이 된다. 이것까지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t값 자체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 상수 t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돼 있는데, 자, 얘가 곧 일 사분면에 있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루트 이렇게 되겠지. 자, 그 k값 자체가 뭐인 거야? 다에 들어가는 그 값 자체가 루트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에프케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대입하고 얘도 대입하고. 자, 대입하시면 식이 뭐가 될 거야? 어, 자, 다시. 자, 루트 이분의 일 앞으로 끌어나오시고, 이거는 어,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여기까지 가능하겠고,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한 번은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자, 여기 계산하시니까 이분의 일 되겠고, 자, 여기는 계산하시는 순간, 자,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일인 거고, 그리고 여기는 루트 이분의가 되겠고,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분모가 무엇이냐면 사분의가 되겠고, 여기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아니야? 정답은 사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일 번 되는 거지. 자, 다음 가자.